안 먹어.
아프지 않고 사셔야지. 오래 사셔갖고 뭐야 아프시면. 아프지 말고 사셔야 돼. 예.
왜 이렇게 남겨서?
언니, 언니, 언니. 언니, 복순이 언니, 가끔, 가끔. 언니, 언니. 아자, 아자, 아자.
자, 보여드립니다. 여기서 오늘 확인하고 구매하신 분은 확인하고 직접 가지고 가십니다. 예. 직접 가지고 갑니다.
맛있게 드세요. 맛있게 드세요.
아, 여기서 합니다.
먹었어요, 먹었어요. 여기를 보세요. 미니 씨하고 혜정님. 좋아요, 좋아.
지금 아니요, 이게
우리 공기 좋아서 빨리 못 내려간다 그래.
아니
여기 보세요, 청란이 언니. 안녕하세요. 처음 뵙겠습니다.
아니요, 지금 잘못하고 계세요. 우리 저는 이거 100만 원 받았어요. 지금 직원들은
직원이 있으면 몇백만 원짜리. 여기 보세요.
줄여가지고 이렇게 가격 드리는 거예요.
영자 언니, 고모 선생님, 감사합니다.
우리는 거짓말 이만큼도 없어.
애자 언니, 여기 보세요.
내가 그러잖아요. 다른 데 가면 이 손목 핀지서를 안 줘. 거짓말로 사는데. 근데 우리는 드리잖아요.
선생님 덕분에 아주 휴가를 잘하는구만.
<laughs> 닭이 맛있죠, 그쵸?
응.
닭이 연하고 맛있어, 그쵸?
아니, 선녀나
대박. 아, 잠깐, 잠깐.
사진을 너무 잘 찍는다.
이니시. 언니, 재밌었어요. 언니, 여기 봐요. 봐봐요.
재밌었어요. 우리는요, 계곡에 발 담그고요, 적응했어요, 적응.
너무, 너무 좋다며요.
저희는 거기서 수업 좀 하고 왔어요. 얼음 찜질하고 왔어요.
잘했어요.
당신 정말
나쁜 사람이야. 다시 보세요. 자, 한 말씀만 하세요.
얼굴만 돌리세요.
아무 말
자, 얼굴만 돌리세요.
당신은 누구세요?
저 언니 안 보여. 저 언니 저거 저 와. 당신은 누구시나요?
기분이 어떠세요?
선생님 거기 쓰세요.
방송용으로.
선생님 거기 쓰세요, 빨리. 당신은 누구신데요?
선생님 오늘 생각보다 너무 좋았어요.
우리 트락. 바짝 붙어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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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입니다. 하나, 둘, 셋. 와, 좋습니다.
와, 그 카메라맨 되게 요란하네.
놀랐죠? 그렇게 요란한데 깡통 아닌가 몰라.
한 말씀만.
나와요? 뭐 이렇게 나와?
아이씨.
회장님 못 내려와. 아직 안 날았지. 여기 세 사람이나 있고 교수님하고 앞에 두 사람하고 다섯 사람이
회장님 내려가지 않으셨어요?
거기
있었는데 아직.
저 여기
산에서 나오는 거야. 먹으면 죽는 술.
누구를 기다리시나요? 누구를 기다리시나요?
수박 기다려요, 여기다.
어머 세상에, 멀쩡한 여자들이 어쩜 길에 이렇게 앉아있을 수가 있어요. 멀쩡한 여자들이 왜 그러고 앉아있어요?
어디 똑 저 인간시장 같으네.
단체 사진을 어떻게 찍지?
그렇게 앉아서 찍자고 말해야지. 버스 앞으로 제 앉아요.
응?
버스도 문 닫고.
이따가 지금 찍어야 돼. 수박 먹고.
거기가 좋은데? 나무가 보이고.
응, 여기도 괜찮아, 언니.
아니 그럼 지금 앉았는 길에 이쪽으로 다 여기 모여.
어.
오세요. 여기 다 단체 사진
언니, 빨리 사진 한 방만 찍읍시다. 수박 들고 빨리 와요. 빨리 와요.